대한민국에는 사계절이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죠. 지금은 추운 겨울이 다 지나고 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최근에 2022년 베이징 올림픽 개막식으로 입춘을 알리기도 했죠. 대한민국에는 뚜렷한 사계절 날씨 때문에 자동차에 조금 더 신경 써주면 좋은데요. 여러분의 자동차에서 추운 겨울에 얼지 않게 도움을 주는 액체가 있다면 믿으시나요? 그리고 여름에는 뜨거운 엔진을 차갑게 식혀주는 액체가 있다면 믿으시나요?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두 가지의 기능을 하는 액체가 하나의 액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액체는 부동액입니다. 그럼 빠르게 부동액을 알아봅시다. 부동액과 냉각수는 서로 이름도 다르고 하는 일 또한 다른데 어떻게 하나의 액체일까요? 부동액과 냉각수는 하나의 액체이지만 두 가지의 역할을 하는데요. 참 신기한 액체입니다. 부동액의 역할부터 알아봅시다. 부동액은 말 그대로 얼지 않은 액체입니다. 엔진 내부를 돌아다니면서 엔진 온도를 낮추어 준답니다. 찬바람이 불어오는 겨울에 액체가 얼어버린다면 열 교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자동차 엔진이 망가질지도 모릅니다. 또 다른 이름은 냉각수입니다. 냉각수는 높은 기계의 열을 차게 식히는 물이라는 뜻입니다. 여름철 뜨거운 엔진의 열을 식혀주죠. 더운 여름철 엔진의 열만 식혀줄까요? 또 다른 역할도 하는데요. 무더운 여름 날씨에 자동차에 탑승한 사람은 이 버튼을 꼭 누르는데요. 바로 에어컨 버튼입니다. 자동차 내부에 시원한 바람을 넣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냉각수는 직접적인 영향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자동차는 냉각수 근처에 에어컨 부품이 들어가기 때문에 냉각수가 열을 식혀주지 못하게 되면 에어컨도 시원하지 않고 미적지근한 바람이 나온답니다. 여름에 에어컨이 나오지 않는다니 악몽이 따로 없네요. 다음은 부동액에도 종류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부동액에는 여러 가지 색상을 가지고 있어 자동차 제조사마다 규격에 맞는 부동액을 넣어야 하는데요. 색상의 종류를 보면 핑크, 초록 등 여러 가지 색상을 가지고 있답니다. 여러 가지 색상을 가지고 있는 이유를 알고 계실까요? 지금 바로 설명 들어갑니다. 부동액에 색상을 넣는 이유는 자동차에서 조금씩 새어나온다면 그것이 물이 고여서 떨어진 것인지 부동액이 어디에서 새어나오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제조사마다 다른 부동액 색상으로 쉽게 구별하기 위해 색상을 넣는답니다.
부동액은 색상만 다른 것이 아닌 안에 들어있는 성분도 다른데요. 무엇이 다를까요? 바로 규산염과 인산염입니다. 잠깐, 땡땡염이 나와서 머리가 아프신가요? 핵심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규산염은 유럽 수입 자동차에 들어간답니다. 유럽은 상수도 시스템이 잘 되어 있지 않아서 대부분은 경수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유럽은 경수 때문에 규산염을 이용한 부동액을 채택하여 자동차에 사용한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산염을 넣어버렸다면 자동차 내부에 침전물이 생겨 자동차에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니 빠른 시일 내에 다시 규산염 부동액으로 교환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인산염은 한국, 일본에서 쓰고 있는 부동액입니다. 상수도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우리나라 특성상 좋은 부동액인데요. 냉각 효과도 뛰어나고 규산염보다 저렴한 비용이기에 가성비가 좋죠. 그리고 최근에는 현대자동차에서 핑크색 부동액을 선보였는데요. 이전 녹색 부동액과 다른 부동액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색상만 다를 뿐 성분은 같은 부동액이므로 색상이 섞여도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하지만 부동액 색상이 섞여버리기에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부동액 교환 주기를 알아볼까요? 부동액의 최초 교환은 20만 킬로미터 또는 10년입니다. 그리고 다음 교환 주기는 4만 킬로미터 또는 2년입니다. 부동액은 최초 교환 전까지 꽤 긴 운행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부동액의 교환 기간이 길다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 부동액에 문제가 생기면 엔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엔진오일 교환 시 해당 킬로수가 되지 않았더라도 점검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운전자의 운전 습관이나 운전 방식으로 부동액을 미리 교환해야 하는 경우가 있으니 꼭 점검을 미리미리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미리 교환해야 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부동액에 녹물 오염 등이 있겠습니다. 한번 부동액이 크게 오염돼 버리면 부동액을 깨끗하게 교환하였더라도 다시 오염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므로 미리미리 확인하는 것을 권해드리는 이유였답니다. 부동액은 원액 그대로 사용하지 않는데요. 우리나라 날씨로 이야기해드리면 50대 50으로 사용한답니다. 50대 50으로 희석시킨다면 부동액은 영하 마이너스 35도까지 버틸 수 있는데요. 강원도 산골짜기가 아닌 이상 여러분의 자동차의 부동액이 얼지 않게 도움을 준답니다. 원액 그대로 넣어버린다면 오히려 부동액의 성질을 잃어버려 얼어버릴 수 있으니 적절히 희석시켜 넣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옛말에도 과유불급이란 말이 있듯이 부동액도 과유불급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냉각수와 부동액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흥미로웠나요? 사람도 자동차도 적당한 온도가 있을 때 컨디션이 좋아진답니다. 오늘도 안전한 운전 되시길 바랍니다. 아눈.